한국인의 사망원인 1위는 암이다. 암이 우리 생명을 위협하는 가장 큰 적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암에 대해 정확하게 모르고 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암에 대한 잘못된 상식을 가지고 왔다. 북포스. 첫 번째 질문, 직장 건강검진의 엑스선 검사는 피폭으로부터 안전할까? 가능한 한 엑스선 검사는 피하는 것이 좋다. 장래 암이 발병할 가능성과 방사선 피폭선량은 정비례 관계에 있다. 원자력 발전소 직원이라면 5에서 50mSv 정도에 노출된 후 백혈병에 걸린 경우 피폭과 발암과의 인과관계를 인정받아 산재보상이 지급된다. 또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사고 후 발암 우려로 인해 1년간 20mSv 이상 피폭할 가능성이 있는 지역은 거주가 제한되었다. 그렇다면 건강검진에서는 얼마나 방사선에 노출될까? CT는 건강검진과 단기 입원 종합검사 항목에 포함된 경우도 있으므로 그것부터 살펴보자. CT 피폭선량은 촬영 부위, 범위, 횟수에 따라 다르다. 흉부 1회 촬영은 약 10mSv, 복부와 골반은 20mSv, 전신 촬영은 30mSv다. 정밀 검사를 위해서 조영제를 주사하고 다시 한번 촬영하면 각각 20, 40, 60mSv로 늘어난다. 건강검진 필수 항목인 흉부 엑스선 촬영의 피폭선량은 장치에 따라 다른데 CT의 약 100분의 1, 그러니까 0.1mSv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럼에도 유전자를 다치게 할 수 있으므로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변할 위험이 있다. 위의 엑스선 촬영은 사용하는 장치와 촬영 장소에 따라 피폭선량이 10배나 달라진다. 1회당 피폭선량은 3, 30mSv다. 그런 검사를 멋대로 하게 내버려 두는 것은 검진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실업방지 대책일 뿐이라고 봐도 무방하다. 두 번째 질문, 암 치료 중에 좋아하는 음식을 먹어도 될까? 골고루 먹는 게 가장 좋다. 무엇이든 먹어도 괜찮다. 골고루 먹으면 된다. 다만 살이 쪄서 배가 나온 술통형 비만인 사람은 암이 치료되어도 단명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서서히 체중을 줄이도록 해야 한다. 또 방사선 치료 중에 흡연은 치료 효과를 떨어뜨린다. 항암제 치료 중에 흡연도 암의 축소 효과가 떨어지는데 이쪽은 완치 목적은 없으므로 흡연에도 결과에 큰 차이는 없다고 할 수 있다.
세 번째 질문, 탄 음식을 먹으면 암에 걸릴까? 소량 섭취는 큰 문제 없다. 탄 음식에는 미량이지만 발암물질이 들어있다. 실제로 쥐에게 불에 탄 음식 성분을 먹여서 위암을 발생하게 하는데 성공한 실험이 있다. 그러나 이때의 양은 인간이라면 불에 탄 음식을 밥 공기로 하나 가득 수십 년간 먹은 양에 해당한다. 발암물질은 세포의 유전자를 다치게 한다. 산소와 햇빛과 우주에서 오는 방사선도 유전자를 다치게 해서 변이 유전자를 만들어내므로 일종의 발암물질이다. 이 부분이 신경 쓰인다면 호흡하지 말고 햇빛이 닿는 곳도 피해야 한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발암의 가능성을 쌓아가는데 그것은 어쩔 수 없다. 그런데 항암제는 최고의 발암물질이다. 항암제 치료를 하지 않는다는 선택을 하면 암 발생 위험이 상승하는 현상을 막을 수 있다. 그러나 음식을 먹지 않을 수는 없다. 세밀하게 분석하면 어떤 식재료건 미량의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을 것이다. 다만 특정 식재료에 특히 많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으므로 특정 식재료만을 섭취하는 것은 위험하다. 암 발병률을 가능한 한 줄이려면 식재료의 종류를 늘려서 위험을 분산시켜야 한다. 네 번째 질문, 특정 음식을 먹으면 암이 사라지는 일이 가능할까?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 암은 유전자가 다쳐서 변이해 생기는 한마디로 유전자의 병이다. 다만 감염증 같은 병과 달리 암은 나을 수 없다. 유전자는 한번 변이하면, 즉 DNA를 구성하는 분자의 배열이 바뀌어 버리면 그것을 원래 상태로 돌릴 수 없다. 유전자의 변화는 항상 일방통행으로 되돌아갈 수도 없고 되돌아가게 할 수도 없다. 따라서 특정 식재료에 들어있는 것이 무엇이든 변이한 유전자를 이전으로 돌릴 수는 없으며 암이 작아지거나 사라지는 일 역시 있을 수 없다. 착각하기 쉬운데 어떤 식재료에 항암제 유사 성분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암세포가 죽어 암이 작아지거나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도 이상할 것은 없다. 그러나 그 성분은 정상세포도 죽이기 때문에 큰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다. 다섯 번째 질문, 술과 뜨거운 음식은 암의 원인이 될까? 음주가 원인인 암은 간암뿐이다.
음주가 발병률을 높인다고 세계보건기구가 지적한 암 중에는 간암, 인두암, 식도암, 유방암, 대장암 등이 있다. 그 가운데 음주가 확실한 원인으로 지목되는 것은 간암이다. 술을 많이 마시면 먼저 알코올성 간경변이 되고 이어서 간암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다. 반면에 인두암, 식도암, 유방암, 대장암 등은 음주 외에도 암 발병률을 높이는 인자가 존재한다. 예컨대 인두암과 식도암의 경우 담배가 있고 대장암과 유방암은 술통형 체형의 비만과 관계가 깊다. 그래서 이들 암의 경우 음주만으로 암 발병률이 높아지는지 여부를 판정하기 어려운 게 사실이다. 한편 음주에는 이점도 있어서 대규모 국민 건강 영양 조사 결과 적당한 음주가 사망률을 낮춘다는 것이 밝혀졌다. 뜨거운 음식의 경우 아침에 찻잎을 달인 물로 끓인 뜨거운 죽을 먹는 습관이 있는 지방에서 식도암 발생이 많다는 설이 있었다. 다만 식도암 발생 원인으로는 담배가 있고 게다가 찬물로 끓인 죽이 어느 정도 관계하는지는 확실하지 않다. 이론적으로 생각해보면 식도 점막의 경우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정상세포는 점막의 가장 안쪽에 있다. 뜨거운 음식이 식도를 통과하면 점막 표면은 화상을 입을 수 있지만 지나는 속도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점막의 가장 안쪽에 있는 세포가 열의 영향을 받는지는 상당히 의문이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 암에 걸리기 쉽다는 증거는 없다. 여섯 번째 질문, 암 가족력이라고 말하는데 암은 유전될까? 유전되는 경우도 있다. 결론부터 말하면 대부분의 암은 유전이 아니라 우연히 생긴다. 몸의 모든 세포는 한 개의 수정란에서 분열되기 때문에 각각이 갖는 2만 수천 개의 유전자 세트는 공통이다. 그리고 그들 유전자가 담배, 방사선, 농약 등으로 상처를 입으면 변이일 유전자가 된다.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서 그것이 각 세포에 쌓여 암세포로 변하기에 충분한 수와 종류에 이르면 이윽고 암세포가 된다. 몸의 어느 장기에 어느 세포의 변이 유전자가 쌓여 가장 먼저 암세포가 되는지는 우연에 달려있다. 어떤 사람이 40세에 암이 발생했고 그 형제가 80세에 암에 걸렸어도 그것은 체질이라기보다는 운의 좋고 나쁨에 의한 것이다. 다만 흡연, 식사 같은 생활 습관은 가족 사이에서 강하게 공유되기 때문에 어느 특정한 가족 내에서 암 발병률이 높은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 가령 나의 장인어른은 5 형제가 전부 암에 걸렸는데 흡연의 영향이 큰 것으로 보인다.
일곱 번째 질문, 일광욕을 하면 피부암에 걸린다는 것은 사실일까? 상관관계가 있다. 사실인데 햇빛에 노출되는 정도와 인종에 따라 다르다. 햇빛에 포함된 자외선은 방사선의 일종이므로 유전자를 다치게 해 세포가 암세포로 변한다. 그러나 자외선은 피부에 흡수되어 더 깊숙한 곳까지는 이르지 않기 때문에 발병하는 것은 피부암뿐이다. 중요한 것은 피부세포에 포함된 멜라닌 색소다. 멜라닌의 양이 피부의 색깔을 결정해서 흑인이 가장 많고 백인은 적고 황인종은 그 중간이다. 이 멜라닌은 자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에 유전자에 작용하는 자외선을 줄여준다. 그래서 피부암은 흑인에게 적고 백인에게 많고 황인종은 그 중간이다. 피부암 발병률은 그전까지 쐰 자외선의 양과 관계있다. 같은 인종의 같은 양의 자외선을 쐬어도 암이 발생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는데 쐰 자외선의 양이 많아질수록 암 발병률이 높아진다. 햇빛에 과도하게 노출되는 것은 피부 노화도 앞당기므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구릿빛 피부는 생각해 볼 문제다. 여덟 번째 질문, 암에 걸리기 쉬운 직업이 있을까? 발암성 물질을 다루는 직업은 발병률이 높다. 발암성 물질을 다루는 직업은 당연히 암 발병률이 높다. 최초로 알려진 직업암은 18세기 영국에서 석탄 난로에 굴뚝 청소를 하던 남아에게 다발한 음낭암이다. 아이가 굴뚝에 알몸으로 들어가 청소할 때 음낭 주름에 그을음이 쌓여서 그 안에 들어있는 발암물질이 피부암을 일으켰던 것이다. 또 예전에 방사선과 의사에게 다발한 피부암은 방사선 피폭이 원인이었다. 나도 수련회 시절 전직 군의관이었던 의사의 손가락에 생긴 피부암을 본 적이 있다. 전쟁 중 병사의 몸에 총알이 들어가면 X선으로 체내 투시를 해서 총알을 꺼냈기 때문이다. 이 일을 매일같이 하면 암이 발생하는 것도 당연할 것이다. 원자력 발전소 노동자에게 생기는 백혈병도 방사선 피폭에 의한 직업암으로 인정된다. 그 외 발암물질이라고 하면 석면을 전형적인 예로 들 수 있다. 석면은 단열성이 뛰어나 건설용 재료로 널리 사용되어 왔는데 단열 공사를 하는 노동자 등에게 흉막에 생기는 암인 중피종과 폐암을 일으킨다. 최근에는 석면공장 주변에 사는 주민들에게서 도 중피종이 다발하고 있다. 발암성이 판명되면 그 물질을 사용하지 않게 되지만 그걸 모르는 단계에서는 화학물질을 사용하는 공장에서 담도암이 다발해 놀라는 일이 지금도 일어난다. 아홉 번째 질문, 암의 자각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치료 시기를 놓친 걸까? 시기를 놓쳤다는 말은 부적절하다. 치료 시기를 놓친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 치료 시기를 놓친 것은 폐, 간장, 뼈, 뇌 등의 장기에 전이된 경우다. 수술이나 항암제 치료를 해도 낫지 않기 때문에 시기를 놓쳤다거나 말기암이라고 표현하는데 금방 사망할지 어떨지는 또 다른 문제다. 장기 전이가 있어도 오래 사는 경우는 많다. 또 시기를 놓쳤다는 표현은 좀 더 일찍 발견했다면 치료할 수 있었다는 인상을 주는데 다른 장기로 전이된 암은 조기 발견해도 낫지 않는다. 최초 병소가 발생해서 바로 장기 전이가 일어나기 때문이다. 이렇듯 오해를 부르는 까닭에 시기를 놓쳤다라는 표현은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다. 암의 자각증상은 출혈, 호흡곤란, 통증, 식사 지장 등 다양한데 최초에 발생한 병소, 전이 병소 중에서 어느 쪽이 일으킨 것인지가 중요하다. 최초에 발생한 병소에 의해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장기 전이가 있는 사람, 없는 사람으로 나뉜다. 전이가 있으면 치료해도 낫지 않는다. 전이가 없으면 최초 발생한 병소만 있는 것이므로 만약 방치하더라도 목숨과 관계되는 일은 드물다. 10번째 질문, 잘라내지 않아도 되는 암이 있을까? 대부분의 암은 절제하지 않는 것이 좋다. 진행도와 상관없이 거의 대부분의 암은 잘라내지 않는 것이 좋다. 암은 진짜 암과 유사암 둘 중 하나로 진짜라면 암을 절제해도 장기 전이가 있기 때문에 나을 수 없다. 유사라면 방치해도 죽지 않기 때문이다. 다만 예외적으로 유사암이어도 방치하면 사망하는 경우가 있다. 바로 간암이 그러한데 암이 커져서 간의 80% 이상을 차지하면 간의 기능이 떨어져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 그러나 수술 직후 후유증으로 사망하는 사람이 많고 거기서 살아남아도 남은 간의 암이 재발하는 까닭에 5년 생존율은 10에서 20% 정도다. 절제하지 않는 편이 좋은 다른 이유는 절제하면 암이 날뛰기 시작할 우려가 있기 때문이다. 다만 진짜 암일 경우에만 그렇고 유사암은 날뛰지 않는다. 난폭해지는 데는 두 가지 방식이 있다. 하나는 메스가 들어간 곳에 암세포가 달라붙어서 갑자기 커진다. 암이 장기에 전이되었다는 것은 암세포가 항상 혈액 속에 있어서 전신을 돌고 있다는 것이다.
이때 메스를 몸에 대면 혈관이 찢어져 혈액과 함께 암세포가 흘러나와 상처에 달라붙어 증식한다. 또 하나는 수술로 인해 몸의 저항력이 저하한 틈을 타서 다른 장기에 잠복했던 전이병소가 갑자기 커지기 시작하는 방식이다. 이 현상은 20세기 중반의 세계 최고 의료 저널에 보고되어 상처 재발과 마찬가지로 의사들 사이에서는 상식이 되었다. 그런데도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것은 의사들이 사회를 향해서는 입을 다물었기 때문이다. 11번째 질문, 고령자의 암은 방치해도 괜찮을까? 기본적으로 암은 방치하는 것이 유리하다. 괜찮다는 것이 죽지 않는다는 의미라면 암이기 때문에 죽을 수도 있다고 밖에는 대답할 수 없다. 그러나 수술이나 항암제와 비교하면 기본적으로 암은 방치하는 것이 단연 유리하다. 그리고 고령자의 특수성으로 젊은 사람보다 얌전한 암이 많다. 가령 급성 백혈병이 있다. 혈액암의 일종인 급성 백혈병은 항암제로 치료할 수 있는 정도가 연령에 따라 크게 달라서 어릴 때는 90% 완치되는 사례에서도 60세가 넘으면 일단 암세포가 사라져도 재발한다. 다만 고령자의 경우는 치료하지 않아도 오래 사는 사람들이 있다. 바로 단기 입원 종합검사 등에서 혈액검사 결과 이상이 발견되어 백혈병이 확인된 경우다. 이 경우 방치해도 반복되는 발열과 피하출혈 등 백혈병 특유의 자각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 그런데도 항암제 치료를 하면 수명은 확실히 단축된다. 급성 백혈병에도 유사 백혈병이 있다. 다음으로 수술인데 고령자는 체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수술 후 합병증과 후유증이 생기기 쉬워서 젊은 사람보다 수술 후 사망률이 높다. 또 마취제의 영향으로 뇌세포가 변조를 일으켜서 수술이 끝나니 사람이 흐리멍덩해졌다는 경우도 종종 볼 수 있다. 그렇지 않아도 병원에서는 신중을 기해 고령자를 걷지 않게 하기 때문에 걸어서 입원했다가 휠체어를 타고 퇴원해 그대로 누워 지내게 되는 일도 적지 않다. 암방치요법에서는 그렇게 될 걱정은 없으므로 큰 이점이다. 앞의 내용은 4만 명 이상의 암 환자를 진료한 곤도 마코토가 지은 암에 걸리지 않고 장수하는 30가지 습관의 일부분이다.
암은 유전이 아니라 습관에 의해서 생긴다는 것이 충격이었다. 질병은 대부분 유전이기 때문에 삶의 길이는 정해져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생활 습관이었다. 특히 음식은 골고루 적당히 먹어야 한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고 해도 한 가지만 먹으면 병이 생기기 마련이다. 건강하게 살고자 하는 욕심이 건강을 망치고 있는 것이다. 과도한 치료 과정이 오히려 건강을 악화시키는 것도 이와 같다. 그러면 암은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실천하지 않는 기본적인 습관을 만들어야 한다. 적당히 먹고 충분히 자고 흡연과 과음을 하지 않는 것. 이것이 건강의 기본이다.